구월 둘째 주 케이엠에이티비 뉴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는 이십오일 수술실 CCTV 설치 의무화 시행을 앞두고 의료계가 위헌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대한의사협회와 대한병원협회는 오일 수술실 내 CCTV 설치를 규정한 의료법 관련 조항에 대한 헌법소원 심판 청구서를 헌법재판소에 제출했습니다. 의협과 병협은 청구서에서 수술실 CCTV 설치를 법으로 의무화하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사안이라면서 의사 등 의료인의 직업수행의 자유, 인격권 등 헌법상 기본권을 일상적으로 침해하여 각종 폐해를 야기하고 궁극적으로는 환자에게까지 악영향을 미치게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아울러 의사를 잠재적 범죄자로 취급함으로써 의사와 환자와의 신뢰관계가 심각하게 훼손될 것이라며 특히 상시 감시 상태에 놓인 의료진의 방어 진료까지 야기하게 된다고 우려했습니다. 의사가 내린 의학적 판단이 좋지 않은 결과로 이어졌다는 이유로 해당 의사의 실형이 확정된 데 대해 의료계가 강한 유감을 드러냈습니다. 최근 대법원은 소장 폐색 환자의 수술 지연에 따른 악결과를 이유로 외과 의사에게 업무상 과실치상죄를 인정해 금고 육 개월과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한 원심을 최종 확정했습니다. 당시 의사는 환자의 장폐색이 의심됐으나 통증이 호전되고 있고 과거 개복 수술을 받은 이력이 있어 우선 보존적 치료가 적절하다는 의학적 판단을 내렸으나 이후 상태가 급격히 악화돼 결국 소장 괴사로 인한 패혈증과 복막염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입장문을 내고 환자의 상태 악화에 대한 모든 책임을 개별 의사에게 전가한다면 의사들은 소신진료 대신 방어진료를 할 수밖에 없으며 심각해지는 필수의료 기피 현상도 가속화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의료사고에 대한 형사처벌이 늘면서 외과 계열뿐 아니라 내과도 타격이 크다는 우려가 높습니다. 대한위장내시경학회는 최근 기자간담회에서 내시경 중 천공이 생기면 형사소송부터 먼저 거는 방식으로 많은 합의금을 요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학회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기소된 의사가 영국은 한 명도 없고 일본은 삼십칠 명인데 한국은 팔백칠십칠 명에 달합니다. 학회는 고의성이 있는 것도 아닌데 형사소송부터 걸다 보니 의사들은 방어적, 소극적이 될 수밖에 없다면서 이런 환경 속에서 중도 이탈하는 전공의는 늘고 그에 따라 교수들도 업무량이 과중돼 현장을 떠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응급환자를 거부했다는 이유로 응급의학과 전공의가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고 있는 가운데 최근 대법원은 대형 병원에 전원시킨 환자가 사망한 사건과 관련해 해당 의사에게는 손해배상 책임이 없다고 판결을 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매해 일조 원 이상씩 늘어나는 건강보험 의약품비가 진료비 중 사분의 일 수준에 달해 약가 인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건강보험 진료비 가운데 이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십이조 구천억 원이 약품비로 지불된 것으로 파악됐는데 이는 전년 대비 일조 칠천억 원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에 따라 건보공단은 고가 약제 등재 시 위험 분담제를 활용해 재정 위험을 분담하고 사용량이 급증한 약제에 대해서는 사용량 약가 연동 협상을 통해 약가를 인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오는 십일월부터 시행되는 약가 소송 환수, 환급 제도에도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이 제도는 정부와 제약사 간의 약가 인하 소송에서 제약사가 패소하면 소송 기간 동안 발생한 손해를 해당 제약사로부터 환수하는 것입니다. 정부가 내년 필수 지역의료 예산을 지난해보다 두 배 가깝게 증액해 편성했지만 의료계에서는 기대와 우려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는 응급의료 지원 발전 프로그램에 오백사십육억 원을 배정해 전년 대비 이백사십억 원을 증액하고 응급의료 전달체계 개편 시범사업에 육십이억 원, 중증 응급질환별 순환당직 운영비에 오십일억 원의 예산을 새로 배정했는데요. 이에 대해 대한응급의학의사회는 적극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대한전공의협의회는 이 정도로는 전공의 지원율 제고에 별 영향이 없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대한소아청소년과학회 나영호 회장도 환자 진료와 관련된 장기적, 영구적 보상안이 마련되지 않으면 수당 지급 예산은 큰 유인책으로 작용하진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법원이 비의료인의 반영구 화장 시술을 의료행위로 보기 어렵다고 판결하면서 의료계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청주지방법원은 눈썹 문신 등 미용 목적의 반영구 화장 시술을 한 혐의로 기소된 미용사에 대한 항소심에서 일 심에 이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반영구 화장 등 문신 기술은 고도의 의학적 지식과 기술을 요하지 않고 비의료인이 시술하더라도 보건위생상 위해가 생길 우려가 크지 않다며 이같이 판결했습니다.
이에 대해 대한의사협회 관계자는 반영구 화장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변화한 것은 인지하고 있고 고민하는 부분이라면서 그러나 의료적 시각에서 반영구 화장이 완전히 안전하고 보건위생상 위해가 없다고 단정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또 관련 법 규제가 부재한 상황에서 반영구 화장이 지나치게 범용화됐다면서 의료법 등에서 이 같은 행위를 정의하고 안전하게 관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부가 일부 약국들의 의약품 매점 매석 행위를 강력히 제재하기로 했습니다. 보건복지부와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최근 대한약사회 등과 실무협의를 통해 진해거담제인 슈다페드정 일만 정 이상, 해열 진통제인 세토펜 현탁액을 열한 개 이상 구입한 약국 중 구월 말 기준으로 구입한 대비 사용량이 이십오 퍼센트 이하인 곳을 모니터링 대상으로 지정하고 십이월 말 기준으로도 사용량 사십 퍼센트 이하면 제재 처분을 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최근 유통 과정에서 특정 의약품에 대한 부정확한 품질 정보가 비공식적으로 확산하면서 약국이 경쟁적으로 구매해 불필요한 품절이 발생한 사례를 확인하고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정부가 지역 필수의료 전문의 육성과 지원 정책 마련을 보건의료 정책 중 우선순위로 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신현영 의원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작년 기준으로 인구 일만 명당 필수 과목의 활동 전문의 수는 서울 오 점 이 명, 대구 사 점 칠 명, 충북 삼 점 일 명, 경북 이 점 칠 명 등 지역별 격차가 최대 두 배까지 벌어졌습니다. 신 의원은 응급실 뺑뺑이, 소아과 대란 등 국민의 소중한 생명을 잃는 상황을 막기 위해 관련 정책을 우선순위로 해 국가가 적극 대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정부는 최근 의사인력 전문위원회와 필수의료 확충 전문위원회 구성을 완료하고 앞으로 과학적 근거와 통계에 기반한 의사인력 확충 방안, 현장 중심의 효과적인 필수의료 강화 정책을 마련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달부터 비대면 진료 시범 사업이 본격 시행에 들어간 가운데 정부는 비대면 진료 초진 대상 환자 범위 확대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최근 밝힌 시범사업 수정계획에 따르면 초진 허용 지역을 현행 섬 벽지 지역에서 의료기관이 부족한 다른 지역으로 넓힐 방침입니다. 재진 환자 기준 역시 완화하는 방향으로 정비할 계획입니다.
한편 정부는 비대면 진료 법제화에 강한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박민수 보건복지부 제이 차관은 의학계 전문가, 환자단체 등과 논의를 거쳐 조속한 법제화를 위해 국회와 적극 협력하겠다고 말했고, 법제처 역시 비대면 진료를 허용하는 의료법 개정안을 올해 정기국회 입법 추진 법안에 포함시키고 국회 통과를 위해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의사협회가 제안한 노인 외래 정액제도 개선에 대해 여야 정치권 모두 공감했습니다. 지난 오일 국회에서 열린 노인 외래 정액제도 개선을 위한 공청회에서 이필수 의협회장은 노인 환자의 의료 접근성을 높이고 의료기관의 적정 진료를 도모하기 위해 노인 외래 정액제 개선이 꼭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공청회를 주관한 김호일 대한노인회장도 노인 복지와 노인 권익을 위해 정치권뿐만 아니라 정부, 의료단체 등 각계의 의지와 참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여야 정치권도 힘을 보탰는데요. 보건복지위원회 신동근 위원장과 여야 간사인 강기윤, 고영인 의원은 제도 개선 필요성에 공감을 표하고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이날 공청회에서 제도 개선 방안을 발표한 조정호 대한의사협회 보험이사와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사님, 오늘 공청회를 마치고 막 도착해 주셨는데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사님, 지난 칠월 대한의사협회에서 시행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구십이 퍼센트가 지금 노인 외래 정액제의 문제점을 느끼고 계시다고 했는데요.
네,
이천십팔 년도에 개정이 한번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의료 현장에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노인 외래 정액제는 이천십팔 년을 기점으로 꽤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전에는, 어, 전체 진료비가 만 오천 원 미만인 경우에 천오백 원 정액만 노인분들은 내게 됐고, 만 오천 원이 넘어가는 경우에는 전체 진료비의 삼, 삼십 퍼센트를 부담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이 천오백 원에서 삼십 퍼센트일 경우에는 한 사천 얼마까지 갑자기 증가하기 때문에 그 본인이 지불해야 될 진료비에 절벽 구간이 발생하게 되고, 저희 협회에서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해서 정률제의 일부 구간을 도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는 본인 부담금을 전체 진료비의 십 퍼센트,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는 전체 진료비, 진료비의 이십 퍼센트, 그 이상은 전체 진료비의 삼십 퍼센트를 부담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이전에는, 어, 굉장한 절벽 현상이 있었는데 십팔 년 이후부터는, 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구간이 신설이 되어서 많은 노인분들이 혜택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후로도 이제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는데 전반적으로 진료비가 증가하면서 원래는 만 오천 원 미만의 정액 구간의 환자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어, 물리치료를 받는다든지 전체 진료비의 증가분 때문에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구간, 즉 본인 부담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급격히 올라가는 그런 구간에 환자들이 꽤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현장에서는, 어, 이만 원 미만의 구간에서는 본인 부담금이, 어, 천오백 원, 이천 원, 그러니까 보통 한 천칠백 원에서 천팔백 원 정도 본인 부담금이 발생을 하는데 이만 원이 넘어가는 순간 사천 원 이상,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이렇게 부담이 되기 때문에 실제 의료 현장에서는 의사와 환자 사이에 에, 필요 없는 갈등을 불러일으키고 환자들은 또 오해를 하게 됩니다. 저 의사가 어제 이를테면 금요일 날 진료를 받고 물리치료를 받을 때는 천칠백 원 정도밖에 이 부담을 하지 않았는데 토요일 날 가면은 그게 사천오백 원 이렇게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고 의사와 환자 사이에 관계 형성에도 문제가 됐고 환자들의 민원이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네, 의료 현장에서 많은 좀 이렇게 신뢰에 대한 문제와 불필요한 그 갈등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어, 이번에 의협이 그 공청회를 하시면서 대한노인회와 같이 주최를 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말씀들이 나왔는지요?
네, 그 이제 노인회에서 주로 얘기하는 것은 우리나라 노년 인구가 현재 노인회에서 파악하고 있는 게 이천이십삼 년에 구백육십만 명, 뭐 일 년, 일 년 내지 이 년 이내에 천만 명이 넘어갈 걸로 예상을 하는데 전체 노인 인구의 사십오 퍼센트 이상이 굉장히 노인의 빈곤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노인 빈곤층에게는 그 진료비 천 원, 이천 원 차이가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을 해, 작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구간에 급작스럽게 본인의 진료비, 본인 부담금이 사천 원이 넘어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의아해하면서 아, 이건 꼭 교정을 해야 한다. 이렇게 똑같은 얘기들이 현장에서, 어, 나오고 있었습니다.
네, 그 경제활동이 이제 종료된 특히 노인군이나 또 빈곤하신 그 층에 대해서는 정말로 이 비-, 진료비가 두 배에서 세 배 가까이 뛰는 것이니까 엄청난 부담이 되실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사실 이 고령화 사회, 그러니까 초고령 사회는 선진국의 보편적인 추세인데 해외에서는 이 부분을 어떻게 운영하고 있습니까?
네. 네. 그 우리나라 의료보험 제도나 또 우리나라와 의료 환경이 제일 비슷한 나라가 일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어, 칠십 세에서 칠십오 세 정기 노년기라고 하는데 거기를, 어, 아주 소득이 많은 사람들 외에 본인 부담률을 굉장히 낮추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알아본 바로 의하면 칠십 세에서 칠십오 세는 전체 진료비의 이십 퍼센트, 또 칠십오 세 이상 이제 후기 고령자의 경우는 십 퍼센트만 본인이 부담을 하게 하고, 하고 있고, 이게 이제 우리나라는 단일 건강보험 제도인데 일본은 후기 고령자, 그러니까 칠십오 세 이상을 위해서는 후기 고령자 광역연합이라고 해서 보험료를 따로 관리하는 그런 단체, 그런 그 기관을 만들고, 어, 그래서 젊은 연령층이 이제 보험료 부담이 너무 많아지지 않게 따로 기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인구 고령화에 따른 그, 어, 보험 제도 자체를 국가적으로 좀 세분화해서 정밀하게 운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네,
어, 미래 우리 국민의 삶의 질과 또 건강 수준을 결정짓는 것이 또 노인 외래 정액제도라고 보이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우선적으로 한국에서 개선돼야 될 지점과 또 향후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 제가 이제 현장의 목소리를 오늘 몇 군데 또 전화를 해서 들어봤는데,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총 진료비가 그 구간은 실제로 지금 초진 진찰료가 만 칠천 원에서 만 팔천 원 사이이기 때문에 금요일 말고 토요일 날, 어, 초진 단순히 진료만 봐도 전체 진료비가 진찰료가 이만 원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는 아직도 그 지방에는 어, 장, 오일장 문화가 있는데 토요일이 장날이어서 음. 의원에 가서 진료를 받으면 초진 진찰료만 이만 삼천 원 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이 뭐 사천 원이 훨씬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그러한 경우에 저희 의료 현장에서는 그분한테 토요일 날 주사를 주거나 검사를 하거나 물리치료를 하거나 그걸 하지 못하고 다른 날 다시 와서 하고 뭐 이렇게 되는 아주 기이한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적어도 가까운 시일 내에 어, 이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전체 진료비, 진료비 구간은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본인 부담률을 낮춰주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야 하는데, 저희 의사협회에서는 지금 현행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구간을, 어, 이십 퍼센트를 부담을 하고 있는데 노년 인구에서는 한 십오, 십오 퍼센트 정도만 부담을 해도, 어, 기존의 사천 원 이상에서 한 삼천 원 정도로 감소하기 때문에 굉장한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오늘 공청회에서 발표를 했더니 노인들이 엄청나게 동의를 했었습니다. 또 그렇지 않다면은, 어, 이만 원 구간까지는 이제 본인 부담금이 이천 원인데 이만 원이 넘어가는 금액에 대해서만 본인 부담금을 삼십 퍼센트 정도로 하면은 뭐 이천 몇백 원, 몇백 원 이렇게 부담을 하기 때문에, 어, 노인들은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노년층의 이 의원급 의료기관의 접근도의 향상은 결국은 나중에 있을 합병증을 감소시켜서 전체 국민 의료비도 감소를 시킬 수 있고, 어, 건강한 그런 노년의 삶을 유지할 수 있는데 굉장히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구간을 빨리 손봐야 된다고 이렇게 저희가 주장을 했고, 노인회에서도 엄청나게 그 필요성에 대해서 동의를 했었습니다.
네, 공급자와 수요자 간에 이렇게 의견 일치가 쉽지 않은 게 의료계 현황인데 이 부분에 관해서는 저희가 좋은 솔루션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